안녕하세요. 리폼하는 여자 발리키키입니다. 지난번에 침실 롤 카페트 시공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번엔 서재에 시공한 조각 페인트 시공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롤 카페트와 조각 카페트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서재 시공을 할 때 패턴을 주고 싶어서 저는 조각 카페트를 비슷한 계열 두 가지 색상으로 구매했어요. 카페트의 라인을 따라 뒷면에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어 라인을 취향에 따라 맞추시면 됩니다. 조각의 라인을 맞춰도 되고 색상별로 하나는 가로, 하나는 세로로 라인을 바꾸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요. 다이아몬드형으로 디자인 시공을 하고 싶어서 이 조각 카페트를 사용했고요. 먼저 벽면에서부터 시공을 하는데요. 시작되는 부분의 카페트를 삼각형으로 자릅니다. 뒷면에 칼집을 살짝 내고 앞면으로 돌려 가위로 잘라주는 게 쉽더라고요. 모서리에 들어갈 작은 삼각형이 필요해서 삼각형 한 장만 또 반을 잘라둡니다. 먼저 모서리에 들어가는 갈색 4분의 1 삼각형을 놓고 아이보리 사각 카페트를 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갈색 2분의 1 삼각 카페트를 둡니다. 이런 순서로 천천히 먼저 자리를 잡아요. 벽 쪽 부분은 삼각형이 전부 들어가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카페트 자리를 잡았으면 본드를 발라 고정을 합니다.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는 조각 카페트라 가구 움직임이 많지 않으면 본드를 굳이 바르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붙여나가면서 마지막으로 가서는 카페트를 사이즈에 맞게 전부 잘라줍니다.
제가 이번에는 깜빡하고 안쪽에서부터 작업을 했었는데요. 원래는 들어가는 문에서부터 작업을 시작해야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입구 부분에 자른 카페트가 있다면 눈에 잘 띄어서 보기가 싫거든요. 저것처럼 시작되는 부분이 깔끔하면 더 보기가 좋겠죠? 조각 카페트 작업은 완료되었고요. 제가 장판을 제거하지 않고 벽 페인트 작업이랑 바닥 작업을 해서 어쩔 수 없이 몰딩 작업을 했습니다. 벽면에 책꽂이가 있어서 통일감이 있게 책꽂이와 같은 얇은 나무를 사용해서 몰딩을 했습니다. 몰딩 나무는 바니쉬 작업을 했고요. 에어타카로 고정을 했습니다. 에어타카가 없다면 조금 손이 가지만 목공 본드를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조각 페인트 시공은 완료되었어요. 제가 시공을 해봤을 때 롤 카페트는 시공이 너무 쉬워서 뚝딱 완성되었고요. 대신 자를 경우는 끝이 좀 지저분해질 수 있고 두 장을 이을 경우 사이즈가 커서 있는 부분이 뜰 수가 있어요. 하지만 롤 카페트는 시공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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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했고요. 깔았을 때 호텔 느낌이 가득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또 무게감이 있어서 본드를 바르지 않아도 고정이 잘 됩니다. 금액적인 면에서는 조금 비싼 편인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나 시공 면에서 롤 카페트가 정말 만족도가 높았어요. 그리고 조각 카페트 같은 경우는 무게감이 있어서 의외로 본드 없이 고정이 잘 되고요. 붙이는 시트 타일보다는 저는 오히려 시공이 더 간단한 것 같더라고요. 삐뚤어지거나 틈이 생기지 않게 하나하나 잘 맞춰야 되는 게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긴 했지만 롤 카페트보다는 금액이 조금 저렴하고 생각보다 시공이 간단하고 무게감이 없어서 혼자 사는 분이 하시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롤이나 조각 카페트 모두 디자인적인 면에서나 시공 면에서 만족스러웠어요. 다만 아무래도 카페트다 보니까 사용할 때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고 먼지 걱정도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각 카페트 시공으로 저는 좀 만족스러운 집이 된 것 같아요. 취향에 따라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